동네 분위기가 약간 서부 시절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많이 들어요. Waterfront, Old Waterfront입니다. 그럼 new도 어디인가 있는 건가? 아, 이게 기도하시네. 샵들이 11시에 여는데 아직은 이제 10시 45분이다 보니까 많이는 안 열었네. 호텔이, 와, 이거 좀 독특하네. 그러면은 발 마사지 하는 데도 있어. 중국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자, 오랜만에 보는데 20불, 20불. 가격도 저렴하네, 생각보다. 여기는요, 그냥 걷기만 해도 좋아요. 분위기도 좋고, 날씨가 5월 말인데 굉장히 아침이라 그런지 시원하고, 실록도 여기 숲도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 이제 좀 있으면 한 오후 정도 되면 사람들이 좀 많이 올 것 같아요. 나름 historic한 그런 동네다 보니까 저 멀리 아이들이 견학을 왔네, 선생님이랑. 야, 이게 진짜 서부스럽다, 진짜. 지금까지 정말 여러 도시를 갔는데 이런 건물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약간 미국적인 거. 저런 거 처음 봤어요. 캐피톨을 다 돌면은 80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건물들이 되게 오래됐는데 이렇게 이름만 있으면은 뭔지 모르지. 되게 wholesale grocery가 있으면, 아, 근데 여기도 문을 닫았네. 여기도 공실이 있네. <laughs> 저기 학생들은 아시안들이 되게 많아요. 선생님도 아시안인 것 같고. 이게 지역 답사 이런 거 나온 것 같아. <laughs> 여기 보면 캘리포니아 State Railroad Museum인데 점점점 나이 들수록 museum에 대한 관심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뭔가 약간 역사가 박제된 그런 느낌이라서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는 미국은 되게 비싸. 이런 거 하나 들어오면 막 3, 4만 원씩 하니까 이것도 부담되고, 한두 군데 여행 가는 게 아니잖아요. 아, 여기 보니까 맵이 이렇게 있네. 정말 독특하다. 이거는 영국에서 런던에서 이런 스타일의 상가를 본 적이 있었는데. Pioneer Square, Pioneer Square. 역시 서부 오니까요, Pioneer 붙은 곳들이 되게 많아요. 대부분 다 관광지고 중심에 있어, 시내 중심에. 아, 약간 유원지 느낌 난다. 밤에 오면 또 어떨지 몰라요. 밤에 오면 뭐 맥주 파는 펍들이 되게 화려한 불빛을 내면서 있을 수도 있고, barbershop도 있고. 아, 여기 있나 본데? 진짜 잘 해놓고 사네. 여기 지금 <laughs> 기차가 있는지 경적 소리가 들리네요. 여기는 하드웨어.
뭐 별거 별거 다 파는 것 같은데 여기는? 하드웨어 store는 뭐지? 오, 와, 와, 이런 곳이네. 아, 이런 목재상 같은
But your initial foray into the kitchen wouldn't have been very.
뭐지? 약간 museum 그런 느낌이긴 하네. 뭘 살 게 없어요. 그리고 다 구매할 수 있는 거라고 하네요. 다. 아, 이렇게 아이들이 이렇게 유니언 퍼시픽 앞에서 이렇게 견학을 왔네요. 지역사회를 공부하기 위해서. 세크라멘토 워터프론트. <laughs> 여기 보니까 센트럴 퍼시픽 Railroad가 있고요. 15불 어른 내면은 해안도를 탈 수 있나 봐요. 그리고 first class는 25불 이렇게 돼 있고, 와, 이런 분위기가 돼 있고, 대합실 분위기, 옛날 그 미국 서부의 대합실 분위기가 좀 있네요. 그리고 그 train으로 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아, 진짜 이걸 타고 가는 거구나. 자, 야, 이렇게 돼 있네. 아, 밖에 나와 보니까 요거네, 요거. 요건데, 주차 시간이랑 겹쳐버리니까 이게 참 애매하네요. 아, 탈까 말까. 아, 사람들이 이제 사진 찍는 거 보니까 Bayside 한번 가볼까요? 뭔가 사진을 찍고 있어. 아, 옛날 느낌 많이 난다. 너무 옛날인데? 이거 우리나라 일제시대 때. 저기 있네, 저기. 아. 저 바다사자 아니야? 바다사자? 바다 표범? 우와. 이렇게 바다가 아닌데 왜 물가에 이렇게 강가에 이렇게 쟤네들 있지? 소리가 엄청 커요. 여기까지 들려. 왜 우리나라 동해안이나 서해안에는 얘네가 없을까? 너무 추워서 그런가? 기차를 탈 수도 있고 배를 탈 수도 있습니다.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기차가 재밌더라고요. 여기가 제가 1시간을 끊었는데 그냥 대충 돌아본 데만으로도 1시간이 다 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식사를 하시거나 museum 같은 데 가실 분들은 2시간을 주차하시길 추천드리고요. 여기서 식사하면서 딱 이 금문교 비슷한 걸 보고 있으면 딱 좋을 텐데, 주차가 너무 아쉽다. 캔디 천국입니다. 캔디 천국.
오, 와, 진짜 미국답다, 미국답다. 이거 보세요. 다 캔디야. 정말, 와, 이 불량식품들. 근데 냄들은 Hi, thank you. 완전 장난 아니야, 진짜. 근데 사탕 냄새라기보다는 그냥 뭐 플라스틱 냄새가 많이 나요. 신기해. 좀 단 냄새가 날 줄 알았는데, 와. 어이구. 깜짝 놀랐어. 아, 와.
Hi, how are you? If you have any questions, let us know. Welcome in. Welcome in. If you have any questions, let me know.
여기 상하이 딜라잇이라고 식당도 있어요. 식당. 와우, 맛있겠다. 중국 음식이 뭐 해외여행하다가 발견하면은 반갑긴 합니다. 안에 보니까 이런 분위기예요. 이 조그만 폭바가 전 세계적으로 많이 팔리는 이유 중 하나가 누워서 잘 수 있어요. 길이가 좀 되거든, 뒤가. 앉을 수도 있고. 이래서 이게 대박 난 것 같아요. 이 차는 포토버스입니다. 포토버스. 촬영기사가 몰고 다니는 그런 차인가 봐. 너무 귀엽다. 거의 1시간 정도가 되니까 이제 샵들이 다 문을 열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까는 한 명도 없었는데 저기서 지금 바글바글 거리고 있고 밥때 됐거든요. 밥때 됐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식당으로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가 fish and chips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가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데 줄 서 있네. 여기 테이크아웃 하는 데네. 줄 섭시다. 와, 맛있습니다. One table, yeah. Thank you. Yeah, sure. I here. I here. 오. Oh, yeah. Thank you.
Welcome.
아.
It's the one you just gave me.
저 완전 이거 케첩을 좋아하거든요.
It is 126.
Oh, the 126 and 127. 129. 130 is already. Can I see you at the door?
와우. 야, 미국에서 고급 음식인 굴 요리를 먹습니다. <laughs> 이게 젓가락 같은 게 없으니까. 아.
미국에서 먹은 음식 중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왜 fish and chips도 맛있겠는데? 진짜 와, 이게 진짜 끝난다. 와, 튀김이 너무 맛있어. 튀김. 굴도 맛있는데 튀김 자체가 너무 맛있어. 아, 나, 이거 보세요. 아, 뜨거워. 2시간 있었는데요. 지금 12시 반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주차할 데 없어. 주차할 데 찾고 있어, 다들. 저는 나파밸리로 갑니다. 와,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 요 집이거든요. Public Market, Railroad Fish and Chips 진짜 최고였어. 아, 나파밸리까지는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세크라멘토에서. 가는 길이요, 뭔가 진짜 와이너리로 가는 그런 느낌? 1시간 반 거리지만 거의 104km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복장으로 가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여기 옆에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다 포도나무거든요. 아, 저 지금 70km를 더 가야 되는데 70km 더 가야 나파밸리예요. 근데 벌써부터 여기 포도 농장들이 쭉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크기가 나파밸리랑 그 소노마 이 두 곳의 크기가 엄청나게 크다는 겁니다. 지금 해도 엄청 강해가지고요. 어떻게든 막아보려고 막 이러고 있고, 너무 뜨거워 지금. <laughs> 너무 뜨겁고, 옆에는 이렇게 개간을 한 농지들이 정말 쭉 나와요. 쭉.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정말 놀리는 땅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 비옥한 땅이고 또 해도 강하다 보니까 포도가 있기에 딱 좋은 그런 기온이죠. 이게 유채꽃 같은 걸 키운 것 같아요. 유채 기름 같은 것도 이제 따라할 것 같고, 그 반대편에는 쌀 키운 건가? 진짜 저거 뭔지 알 수가 없네. 아, 놀리는 땅이 하나도 없어요 진짜. 정말 진짜 부러워 부러워. 그래서 뭐 이런 이쁜 꽃들도 보이고 나무도 뭔가 이렇게 재배하는 나무 같거든요. 이 사과나무 느낌도 나는데 여기 캘리포니아 사과가 나나? 이거 모르겠지만 아직 열매는 하나도 없는 거 사과나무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포도 농장이 거의 뭐 경기도보다 훨씬 더 크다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큽니다. 이거 잘하면 한 남한 면적 나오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겠죠. 이게 남한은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440km니까 이거는 100km, 200km니까 아무튼 경기도 이상, 경기도에서 충청도 이상 합친 거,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추측을 해봅니다. 제가 프랑스 부르고뉴라든가 와인 산지를 가본 적은 없는데 이태리는 가봤거든요. 근데 이태리 가면 저 산 보이시죠? 저 사막 같은 산, 저런 산들이 되게 많아요. 남쪽으로 갈수록 되게 많고, 이러한 것들이 와인을 키우는데 굉장히 비슷한 좋은 그런 기후인 것 같아요. 여기 또 작은 마을이 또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도 다 와인 관련된 그런 시설이 아닐까 추측을 해봅니다. 여기 사는 분들인 것 같아요. 와이너리 하시는 분들일 것 같고, 농가죠, 농가. <laughs> 농가고 달러 재생할 수 있네요, 여기. 있을 건 다 있네요. 윈터 헬스케어, 이 지역이 윈터라고 하는 지역인데, 이런 것도 이제 와인 관련된 뭔가 같죠? 저는 이제 급수탑. 윈터라는 지역이 historical한 그런 동네래요. 왜 historical한 건지 모르겠어요. 와이너리 역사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지만 어쨌든 100년 이상이니까, 그래서 100년 정도 됐어도 historical한 area가 될 수 있겠죠. 저기도 뭔가 윈터스 마켓 저런 것도 있네. 와인 관련된 뭔가 살 수 있나 보다. 이름 윈터스 마켓인데 안에 분위기는 편의점 분위기고 푸드 트럭 있고 아이들이 많은데 특별한 그런 데는 아닌 것 같아요. 아, 저기 베이커리가 있구나. 어쨌든 잘못 내렸습니다. <laughs> 저는 지금 기분이 Trip to Italy 한 것 같아요. 이태리 차 끌고 와서 여행하는 느낌도 들고, 제가 이태리 여행은 기차와 버스를 이용한 여행을 했었거든요. 차를 이용한 여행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냥 대도시 위주로만 다녔어요. 로마라든가 피렌체, 그리고 플로렌스 이런데, 베네치아 그런 데만 다녀서 작은 마을들을 못 갔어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작은 마을들이 진짜 이쁘잖아요. 그래서 다시 가야 되는 숙제로 남아있고, 제 인생 여행 중에서 가장 좋았던 여행지를 꼽으라면 이태리요. 특히 이태리가 저한테는 이제 첫 번째 유럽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좋았다고 봐야죠. 그 다음이 이제 스페인이었는데 스페인도 너무너무 좋았어. 생각해보니까 진짜 유럽 가고 싶네. 차 끌고 다니면서 유럽 여행하는 게 저의 진짜 꿈인데, 막 그런 생각도 들어요. 원래 동남아 여행 다음에 갈 곳이 저기 중앙아시아였거든요. 근데 중앙아시아 안 가고 미국으로 왔잖아. 필 받아가지고. 근데 다음 여행지가 유럽이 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막 하고 있어요. 아니, 나파밸리 쪽에 무슨 강이 있나 봐요? 호수나? 이렇게 멋들어진, 이것도 한 4천만 원 이상 할 것 같아요. 예전에 한번 우리 아웃도어 월드 가서 이 가격 다 봤잖아요. 위에 소파 몇 개 있나 봐야죠. 봐야지 정확한 가격이 나올 텐데, 딱 봤을 때는 사이즈가 4천만 원대.
4천만 원대 아니라 4만 불대겠죠? 그럼 5천만 원이겠구나. 아까 보니까 이 앞에는 캠핑카가 있어, 캠핑카. 그러니까 같은 팀인 것 같아. 한 차는 캠핑카를 끌고 가고 있고 한 차는 보트를 끌고 가는 거야. 진짜 돈이 남아 도는 거야, 진짜. 아니면 오, 여기, 아, 진짜 아름다운 강이 있네. 와, 조금씩 조금씩 보이시나요, 지금? 이 사막에 이런 강이 있다니. 그러니까 이게 식수가 모자라지 않으니까. 아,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프랑스는 사막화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부르고뉴 지역에서의 그 와인 재배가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대요. 막 말라 죽고 막 이런 말 하더라고요. 여기도 아마 그럴 것 같아. 왜냐면 미국이야말로 진짜 사막화가 엄청나게 심하게 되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다 보니까 이 대륙 자체가. 그래서 그 한 줄기의 빛 같은 곳이네요, 여기. 그래서 이 미국에서 레저 활동을 하려면 픽업 트럭이 필수예요. 이런 캠핑카는 캠핑카 너무나 흔한 거고 그냥 웬만한 집에는 캠핑카가 다 있는 것 같아. 그리고 뒤에 보트를 이렇게 캐리하는 거는 흔치는 않은데 가끔 보여요. 거의 대부분은 이제 호수나 강, 바다에 정박해 있죠. 주차장 같은 데 있죠. 여기도 독특한, 와, 나 이런 데는 처음 봤네. 나무를 일부러 심은 건가 싶을 정도로 독특해요. 노란색 풍경에 가을 같은 느낌도 들고, 밖은 지금 엄청 뜨거운데, 근데 바람은 그래도 선선한데 해는 엄청 강해요. 그러니까 얘네들 풀이 어떤 애들은 요 아래 애들은 파릇파릇하고 이 옆에 있는 풀은 지금 거의 갈대 가을 억새풀 그런 느낌. 야, 이 차는 들어갔네. 요 콜맨 부럽다. 그리고 저 배를 실은 차는 따로 가네요. 한 팀이 아니었네. 아니면 한 구점까지 가서 내려주려나? 옆에 헬기도 있어. 우와, 저 댐도 있네. 아, 저 댐에서부터 나오는 거구나. 여기 trail도 있어요. 와, 저 댐을 넘어가는 거나 보다. 콜로라도로 다시 돌아온 느낌이야. <laughs> 야, 여기에 이제 댐을 볼 수 있는 공간이 있네. 드론은 당연히 못 날리게 딱 돼 있고요. 나파 카운티 라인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나파 지역이 이제 시작되는 거고. 와, 와, 자, 드론 날려서 위에서 딱 보면 좋은데 국가 기반 시설들은요 드론을 못 날리게 됐어요. 그러니까 참 이게 움푹 파여가지고 되게 귀엽게 참 기하학적으로 참 잘 만들었죠. 조금 이제 물을 내보내나 봐요. 그러니까 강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 거고, 이 아래 이게 아까 우리가 봤던 이게 쭉 해서 이렇게 있네. 아, 진짜 하나의 레크레이션 그런 지역이 됐죠. 이 강이 있으니까. 이 물이 거의 댐 높이까지 꽉 차 있어요. 와, 진짜 풍부하네. 어디서 나온 물이지? 사실은 나파밸리 보러 간다고 140km나 달려야 되나 싶었는데 재밌는 구경도 많이 있고 특이한 점이고 이런 지형들 보는 재미도 있고, 또 우리는 미지의 세계로 또 이거 재밌네. <laughs> 이제 남미 여행하는 느낌이네. 이런 지형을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겪어보니까.